자, 두산로보틱스 오늘 좀 상승하는 것 같으면서도 조금 내려갔어요, 다시. 근데 이게 그래도 여기는 안 뚫린다는 얘기예요. 상승폭도 제한되지만은 하락폭도 제한된다. 이게 뭐냐면은 이제 세력들도 그렇고 시장의 심리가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오면은 털어먹고 나갈 거다. 아직 로봇 테마가 다시 돌아오기는 조금 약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시장에 이미 반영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어, 좀 어느 칠 퍼센트까지 올랐긴 했는데, 근데 제가 여러분께 좀 보여드릴 게 로봇은요 절대 끝난 게 아니에요. 다시 시작됩니다. 더 크게 갈 거예요. 왜죠? 지금 이제 미국의 엠아이티 다들 들어보셨죠? 거기 생체 모방 로봇 연구소라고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범용 로봇이 나올 거다. 초당 이백 번의 연산으로 물체를 감지해서 이제 뭐 센서도 장착돼 있고, 이제 원래 지금까지 로봇이 사각 데이터로 의존했거든요. 그런데 손가락 센서만으로도 가까이 있는 물건을 감지해서 막 이렇게 하는 이런 로봇도 있고, 그리고 이제 로봇이 공중제비도 돌고 벽 타고 뭐 사람처럼 이제 손을 못 쓰면은 좀 솔직히 움직임에 한계가 있잖아요. 그런데 손가락을 쓸 수 있는 로봇이 나온다. 자, 보세요. 지금까지 로봇은요, 뭔가를 하겠지만은 막 뭐 치킨 대신 뭐, 뭐 이렇게 바구니 같은 게 이렇게 해서 막 넣어서 막 튀기고 빼고 뭐 이걸 반복을 막 하겠죠. 막 새로 막 닭 넣고 튀기고 입히고. 근데 손가락을 우리처럼 우리 사람처럼 손가락을 쓰는 로봇이 나오면은 이거 엄청난 파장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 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보세요. 지금 로봇개가 이백십육만 원이고 휴머노이드가 이천만 원. 자, 근데 생각보다 어떻게 보면 비싸다 생각하실 수 있어요, 지금. 근데 문제는 수요가 막 급증하고 있어요. 지금 로봇에 대한 수요가 엄청 급증하죠. 왜 급증하냐 이거예요. 왜? 이유를 들어보셔라. 왜 급증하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어, 특히, 특히 우리나라의 악재예요, 어떻게 보면은. 자, 노조도 있고, 그러니까 인건비 부담도 상당히 부담이 되죠. 기업 입장도 그렇고 일반 사업체 부자, 사업체도 그렇고, 어, 우리 뭐 흔히 음식점 간데 있잖아요. 인건비도 상당히, 치킨집 특히 커피집 인건비 상당히 부담됩니다. 막 프랜차이즈 하면은 또 프랜차이즈에 뭐 돈 떼주고 뭐 하고 별로 남는 게 없어요, 진짜. 막 임대료 내고 사업하신 분들 아실 거예요. 한 뭐 하루 매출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막 나온다 하셔도 생각보다 이렇게 장사 잘 돼도 막상 들고 가는 순수익은 진짜 없는 거 저 나름 알고 있어요, 진짜. 세금도 그렇고 뭐 하고 해도 이분들 아마 백오십, 이백 정도 빵집 운영하신 분들 있잖아요, 막. 그런 분들도 한, 한 달에 월 순수익 오백 조금 왔다 갔다 할걸요. 오백 좀 넘을걸요, 아마. 크게 저도 보면, 계산해 보면은. 그러니까 그만큼 진짜 인건비 부담도 상당히 세요, 진짜. 특히 노조들, 큰 기업 입장에서는.
노조가 지랄이에요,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의 주식 이 기업들이 투자를 많이 못 받는 이유도 진짜 노조 때문입니다, 진짜. 뭐 툭하면 다 교육시키고 뭐 해놓고 일 시켜놨더만 딴 데 떠나. 뭐 마음에 안 들면 금, 뭐 파업하면서 또 이 뭐 인상해달라고 뭐 바라는 건 존나게 많아. 노조 새끼들도 자 사람 새끼 아니에요, 여러분들. 노조 새끼들이 우리나라에서 어느 정도 좀 내려와야지 기업이 커서 주가가 올라갑니다. 이건 팩트예요, 여러분들 진짜. 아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뭐를 처리하기 위해 노조가 생긴 건데 돈 이미 많이 받는데 돈 더 달라고 사연금 올려달라고 자지, 지 자식 새끼들 이 뭐 다 취업시키게 법 제정하고 노조법 그런 것 때문에 로봇을 더 쓸 수밖에 없어요. 이제는 진짜 생산 쪽도 마찬가지고. 자, 팩트예요, 여러분들. 이건 진짜. 아무튼 그런 로봇이 지금 엄청 뜨려고 해요. 특히 또 하나 보면요, 세계 첫 드론 기반 로봇이 만들어져요. 이 로봇이 고층 빌딩 같은 경우가 불 끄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로봇 이거 나오면 또 이제, 근데 이걸 누가 만들었냐? 서울대에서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 당연히 조만간 다시 로봇 테마 뜬다는 얘기예요. 특히 에이아이와 로봇이 같이 만나서 이제 지능형 로봇으로도 나오는데, 뭐 너무 안 좋게 보면은 영화에서 공상 뭐 과학, 과학 영화 이런 데 보면은 뭐예요? 로봇이 세상을 지배하고 만약 세상 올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뭐 그거는 영화고 아직은 뭐 그런 거 없죠. 아무튼 로봇주가 절대 안 꺼져요. 이차 전지는요 이제 그 상승 안 나와요. 보세요. 이전까지만 해도 이게 미래 산업이다 뭐 하면서 막 주가 끌어올리고 막 어떻게 보면 어그로 잘 끌어서 했는데, 문제는요 이제 얘들은요 현재 진행형 사업이에요. 무슨 미래 산업 사업도 아니고 이미 전기차는 이제 활성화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는 현재 진행형이다. 기대감이 사라지기 때문에 주가는 크게 못 올려요. 이제부터 새로운 먹거리 찾으러 가야 돼요. 로봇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여러분들 진짜. 아무튼 이런 거를 정리를 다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항상 영상 자주 봐주시고 제 소통방도 다들 들어와 계시고. 아무튼 두산로보틱스 지금도 매수 기회는 유효합니다. 아마 물리신 분들 있을 거예요. 지금 평단가를 어느 정도 줄여 놓으셔야지 어, 최소 오만 오천 원까지는 올라갈 거니까 아시겠죠? 그러니까 최대한 여러분들 어, 많은 물량을 최대한 여기 사두시는 거를 저도 정말로 권장드리는 바이에요. 아무튼 뭐 그런 것도 있고 제가 이런저런 정보 다 드리는데 어떻게 되죠? 또 다른 것도 제가 이왕 공유해드리는 거 맞죠? 좀 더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되시라고 아, 제대로 드리자 <laughs> 어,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어, 좀 여러분께 엄청난 걸 좀 또 공유를 해드릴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해야 돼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셔야겠죠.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만든 검색기 세팅 자료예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고 컴퓨터에서도 볼 수 있는 전자책 파일입니다. 이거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타 검색기, 스윙 검색기, 중장기 검색기, 어, 다 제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제 세팅할 수 있는데, 우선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제가 소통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독자 소통 매매방 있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제가 또 종목도 드려요. 이렇게 어, 종목도 저희가 막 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 사셔라. 어, 그리고 어, 수익 나면은 어떻게 하죠? 자, 매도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우와 좋다, 매도요, 감사요, 막 이렇게 다른 이제 종목들도 매수 매도 할 수 있도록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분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요, 진짜. 어, 질문 정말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시황 정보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한마디만 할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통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또 종목도 나갔죠. 그러니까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항상 진행을 해요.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 하면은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라. 어, 라이브 방송 진행 예정입니다. 미리 여러분께 공지도 드리고, 그리고 공모하는 종목이 있죠. 그런 것도 바로바로 여러분들 질문하시면은 어, 답변을 다 해드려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떤 종목이고, 이거는 어, 상장되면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 등등 예측치 이런 거 다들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 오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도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진짜 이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원래 여기는 이제 이전에 그 영상 설명란에 제가 그걸 올려놨어요. 뭐죠? 이제 그 링크죠, 링크, 링크. 이 링크를 올려놨는데, 그러니까 링크를 올려놨는데 문제는 뭐예요? 링크를 올려놓으니까 그냥 광고업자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방을 그냥 광고로 도배를 해버리죠. 지운데 미쳐버릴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들어오고 싶은 분은 이제 뭐 링크를 이제 없애고 그냥 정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저에게 어떻게, 자, 세 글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떻게 한다? 어, 이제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좀 여기 들어오시고, 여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제가 한 개 말씀드릴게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갈 거다. 그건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어, 꼭 여러분들 들어오셔야겠죠. 무튼간에 이런 이제 검색식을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건데, 이 책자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 대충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세팅한지 하나하나 나와 있어요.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세팅해서 어떤 걸 추가하고 하나부터 끝까지, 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보시면은 이거는 단타 검색기 보시면은 이제 시초가 단타 검색기도 있고 장중 단타 검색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어떤 거 세팅 어떻게 하시면은 나온다 정확히 다 써놨어요. 막 밑에 보면 수익 검색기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전자책으로 만들어놨으니까 파일로 핸드폰 피씨에서 보시면서 어, 이걸 접목시켜서 당연히 여러분들 종목 골라내는데 도움 많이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 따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어, 정말 간단하게 파일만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검색식 파일 어, 받고 싶으신 분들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뭐라고 써야 돼요? 이 검색기잖아요. 그냥 간단히 검색기 이렇게 검색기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어 이제 이 파일, 어, 이 파일을 바로 이제 보내드릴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면요 절대로 남들에게 유포하지 마세요. 어디 온라인에 올리거나 이게 워터마크 들어갔기 때문에 저작 걸려요. 어, 그래서 진짜 그때는 저도 화낼 겁니다. 진짜 아시겠죠? 아무튼 유포하지 마시고 혼자 간직해서 보셔서 투자 열심히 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면 조금 섭해요. 어, 하나를 또 여러분께 어, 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요게 예, 투자 교과서예요, 여러분들. 투자 교과서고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투자 교과서고 이렇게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비싸요, 생각보다 진짜. 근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 실제로 딱 보면요, 어, 정말 강력 추천한다. 퀄리티가 말이 안 된다. 전문가의 정성이 느껴진다. 이런 식의 후기도 있고, 엄청난 양의 많은 주식책을 봤지만은 실제로 바로 실천에 가능하게 도와주는 이런 책은 자기는 본 적이 없다. 주리인데도 이런 책 그대로, 이 책 그대로 하면은 돈 벌 수 있을 것 같다 등등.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은 진짜 거저라고 생각한다. 이런 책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우리 어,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그냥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뭐 보내드릴 거예요. 걱정 마시고. 여기 보시면요, 책에 뭐예요? 차트입니다. 어, 목차고 이제 뭐 경제 상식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그대로 아실 것만 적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차트 어, 공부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진짜, 그리고 경제 용어 등등 이제, 이제 차트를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 재료와 함께 조져야 된다, 흔히 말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 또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나는지 실전 매매 꿀팁 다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웬만하면은 돈을 잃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 책 제가 또 어떻게 하죠? 어, 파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죠. 어떻게? 자, 그럼 받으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어, 이제 이게 책 이름이 보세요, 여러분들. 투자의 교과서예요. 투자 교과서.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냥 세 글자 간단히 교과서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저에게 어떻게 하죠? 남겨주시면은 바로 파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꼭 투자에 성공하셔야겠죠. 아까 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지만은 제 소통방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셔라. 정말 책에서도 없는 내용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증권방송 다들 보실 거예요. 증권방송 뭐 다른 뭐 정말 지식 없는 유튜버들 많아요. 생각보다 유튜버에. 그런 사람들이 말 못하는 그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정보들을 여기서는 다 확인할 수도 있다. 그냥 여기 들어오면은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그래서 여기 어떻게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렸죠. 위에 있는 어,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또 이제 비밀번호 걸려있겠죠. 당연히 방에 그 비밀번호 함께 남겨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어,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어, 카톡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